원 떴다.
뭐야, 퍼리 뭐 해봐야 돼?
응? 페리, 페리, 페리.
퍼
항.
열려있네.
페리 파이어라고 불러야 하나?
치료 타임? 남자야. 차들 보이지 않아. 저번에 승리하자고 디오 돌릴 때였나? 어떤 새끼 차 안에 타가지고 가만히 있는 새끼 있었는데.
야,
잠깐만 하더.
그거 나 너랑 할 때가 아니라 나 현호랑 할 때였는데?
<laughs>
현호랑 듀오 할 때 그런 일이 하나 있었어.
내 기억이 조작됐나? 카미시케에서.
아, 그건 그러면 아니야. 나 되게 옛날 배그 초창기 때 얘기. 현호랑 한참 듀오 돌리.
장전한 소리 엄청 크네. 깜짝 놀랐다. 어디 가냐 이거?
귀 옆에서
이 집 가야 되겠다.
느낌이 왠지 킹시마야.
아, 이 킹지만 무시하나. 없어라, 파밍 좀 하게.
빵빵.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와.
뭐야 이거!
저기요?
야.
입으세요, 한국남씨.
아니, 차가 어떻게
<laughs>
앞으로 굴러가?
뭐야? 저 스카 총알 원래 없었냐 저거?
내가 먹었는데?
아, 그래? 순간 당황했네. 파밍이 된 건가 싶어가지고.
근데 차가 어떻게 앞구르기를 하지? 그 약간 스턴트맨들이 그 뭐야 앞으로 이렇게 어? 앞으로 걷는 것처럼 이렇게 딱 앞으로 걷는 된다. 그 뒤집어져가지고 이렇게 딱 손으로 걷는 것처럼.
저거 보는 사람들도 되게 재밌어 하겠다 저거. 지나가다가.
이제 우리한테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기도합시다.
저분 불 쏘면서 맨날 기도하지. 야, 저 헬멧 예쁘게 모여있어.
그럼 기도 안 하는 줄 아세요? 이렇게
진우야 뒤에 봐봐.
차수.
뒤에.
아, 슈점 안 된다 또.
차.
어.
지나갔어.
좋은데? 아니, 지나가.
오네?
아니, 지나가는 거야.
안 건드릴게. 두 명이니까.
차 또 온다. 거기.
아까 이거 오는 것 같은데?
우리 본 거 같기도 하고.
저 6층 간다.
그러네, 그러네.
사람 있었나?
아니, 저거 멀리서 난 소리. 에이, 저기면 귀찮은데.
그래서 차도 없잖아.
신기하다.
저거 뺏어야 돼, 버기.
한국.
저 수류탄 던지면 날아가지 않을까, 차?
될 것 같아.
내가 던져봐.
이미 북남이 가고 있어.
도전! 아빠의 도전.
저 차. 두 대네. 좋겠다. 와.
내리는데 성공. <laughs>
<laughs> 수류탄 두 대 맞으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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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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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정면에 달려든다. 오케이, 샷. 뭐야 저거? <laughs> 쟤네들. 하나 더 있지 않나?
뭐야, 다 잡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막타, 막타.
아니. 레토나 있던 애들 잡혔어요?
아니야, 아니.
3명 잡았.
레토나는 다 떨어졌어. 다시아만 살아있는 거야, 지금. 다시아 어디 갔냐?
아, 킹승리.
어디로?
쳐맞으면서도 뭐, 내려서 싸울 생각도 안 해.
심지어 싸우려고 그냥 쏜다.
Oh, shit.
내 뒤에.
아, 이거 저기다.
집. 아, 이거 부서지는.
타놔야 돼.
아, 안 부서지지?
안 부셔, 안 부셔져.
멀리 있어.
안 부셔져, 이거.
어디에 쏘는데?
저거는 저 동료, 남은 동료인가봐. 저 240쪽은 저거 남은 동료, 살아남은 동료.
뭐야?
두 대 맞더니 도망쳤어. 오케이, 저기 싸운다.
오케이, 개맛있겠쥬? 남은 동료 새끼 어디지?
싸우고.
남은 동료 새끼 여기서 대기
그 언덕 여기 딱 오르고 있었잖아. 북남아. 산 위로 오르고 있었어.
아, 그래? 시체 먹고 싶은데.
저 있지. 보이지, 보이지.
아, 저기 있다.
너 봤다.
배율이 조금 없어서.
북남이 백업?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저거부터 먹고 올게, 멀리 있으니까.
진우야, 거기 있다가 걔네들한테 총 맞는다.
어. 딴 데서 온 건데, 이건?
저기 나무, 나무.
저기 있네.
애니 마냥.
봤어.
애니는
응.
쟤도 국남이 너 볼 수 있을라나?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나 못 본다. 저 나무 때문에 못 본다. 저 굵은 나무 오른쪽에 굵은 나무 좀 초록색 저기에.
오케이.
응.
보이네. 피 터지는 거.
어. 진우가 쏘네. 아이고 괜히 진우한테 시비 털었다. 뭐야 위치 모르나 보네. 아이고.
여기서 쏘면 모르지. <laughs> 여기서 쏘면 존나 안 보이는데.
거기다 소음기라 가지고.
괜히 시비 터가지고, 씨발. 뚜까 맞았지? 5탄 좀 먹자.
걔 뺐어?
그 나무? 나무 죽었어.
나 죽었어?
여기도 시작이 더 있었잖아. 5탄 다 먹었네?
아, 이거 진짜 단발 쏘듯이 안 된다. 연설을 해놓고. 원래 딱딱 끊으면 되는데 이거 무조건 두세 발씩 나가. 마우스 그냥 원복해야 되나?
저 위에 손이 난 다음에 안 내밀거든요?
근데 그때 한번 거하게 싸우는 소리 들렸잖아.
응.
우리한테 시비 털다가 개뚜까 맞았잖아.
일단 원.
인 아니네?
어. 아이 애매하다.
손 날라왔다.
여기 산 쪽에
바로 앞에 있다.
친구 올 거 아니야. 주의. 어디서 온 거야? 애니에서?
잡았어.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요?
어. 얘네 완전 베린이야.
네.
진짜 소리 아예 안 들어.
어, 차 온다. 오케이, 하나 잡았다.
On and on and on. Look at me. Oh shit.
어,
저기 330 어딘가에 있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개웃기는 놈이네.
나 총 하나 나한테.
아, 너무 빠르다. 네. 아이 못해서 잡았어.
새끼 템 상태 애들이 다 뭔데?
가야 돼. 자기장 좁혀지고 있어.
그니까 저기 NW에 있는 애들이 친구고.
저기
어, 저기 보인다. 아, 지금 너무 무리하지 마. 지금 다운 당하면 못 도망쳐. 지금 자기장 좁혀지고 있어.
오토바이 탄 새끼 어디 있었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차 연기 나는 것 같다. 아, 기름도 별로 없어.
와, 이차 보인다. 여기 다시 한 개 넘어갔었잖아.
뚝틱 그 친구?
씨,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딘데?
120에서 엎드렸는데 내가 못 찾고 있어.
지금 국남이랑 진우랑 갈라졌어. 어우, 잘 찾았네. 누가 쏘는 거야? 아, 진우 왼쪽에도 있다? 그냥 엄폐물 없다. 침착. 아이고.
아, 나 보인다. 빨고 갈게.
오케이. 굳이 막타 칠 필요 없고 자기장에 저 레토나까지 온 거 아니냐 이거? 안 못 봤나?
자기장 안에서 또 쏜다. 자기장 멀리서 쏘고 있어, 나 이거. 후에까지 가야 되겠다. 자기장 안에서 뭐하냐, 니들.
존나 멀리 있는데?
자기장 안에 있어. 한참 안에 있어, 지금.
페리 엔딩?
죽었네.
뭐야 쟤? 어, 저기 뛴다. 보이지?
어디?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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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저기 뛰잖아 바대.
애니? 아, 확인.
자, 기절이네.
아직도 밖에 있는 친구가 있나 보네.
자기장 1분. 진우 그 다시아를 찾아놔야 할 것 같아.
네, 여기 다시아 한 대 있잖아.
아, 오토바이 두 번째 돌 때 못 잡은 거 개오바다. 원래 같으면 잡았을 텐데.
어디 드는 거야, 다시아?
어, 저기 있네.
아, 밑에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잡아, 잡아. 차도둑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길리도 있다 쟤.
갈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거 차 터뜨릴 수 있겠다 이거 차 연기 난다. 터뜨려, 터뜨려. 오케이. 개꿀죠?
또 있어, 자기. 오, 뭐야, 얘! 얘 뭐야! 얘 뭐야!
<laughs> 어, 빨리 도와줘.
야! 이 새끼 아까 우리가 때려놨던 폐차 때리고 왔어.
오케이, 오케이. 얘 바로
와.
아, 근데 이거 살리면 되겠나?
15초 남았어.
아, 살 수는 있어.
살리.
이거 자기장 그렇게 안 세, 지금. 와, 저 미친놈 저거. 아까 그 차 끌고 와가지고.
<laughs> 아, 또 온다.
개또라이네, 저거.
저기 자기장 밖에. N 반야?
네, 보였어요.
근데 니네도 몰라. 니네 몰라.
오, 쉣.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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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국남에서 잘 가고.
오케이, 가, 가, 가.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무기 집어넣고 뛰어.
야, 이거 들어갈 때 개오반데? 이거 안 죽으면 이상한데, 들어갈 때?
나 탄이 없다, 근데.
너무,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하래.
저 이제 7탄 없어요. 아, 5탄 없어.
여기 시체 많아. 여기서 나 붕대만 감을게.
진우 치료해야겠다. 아까 걔 저기 길리 있을 텐데, 여기 중에. 여기 시체 중에.
그래. 길리 있어.
운전석이 제일 가까운 시체를 봐. 원 나왔고. 1분, 아니, 5, 아, 1분 50초니까,
길리는 내가 가져간다!
아, 개 아픈데?
개 아파.
한번 치료해야겠다.
큰일 났다, 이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하스키도 치료하고. 국산자 여유 되니?
한 개 남아.
또 들어가서도 또 치료하고 또 달려야 돼. 1분 30초 남았어. 거리 한 200m.
구상 끝이다, 난.
이거 치료 안 하고 버텨야겠다.
붕대도 없어?
붕대 5개 있어.
아니, 하스키 붕대라도 감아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아마 자연치로 빠를 거예요, 저.
아, 그래도 붕대를 한 번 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붕대 좀 있으신가?
5개 떨궜어. 이게 나의 라스트야. 앞에 바로 레토나 있어, 조심해. 아, 저기 있다.
50초.
쟤네들하고 싸운 애들하고 우리밖에 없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 빠지자. 오른쪽으로 빠지자. 이거 일단 우리 in한 다음에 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치료할 것도.
아, 오른쪽, 오른쪽. 진우야, 오른쪽. 진우 그냥 왼쪽으로 도는.
아, 오른쪽으로 인하자고?
오른쪽으로 in부터 하자. 어.
아직 30초니까 충분히 들어가. 뛰는데 15초인 거 알지?
우리 가는 방향에도 있을 수 있어, 조심해. Oh, shit.
일로 가면 아까 그 존나 뚜까 맞던 애들 보인데.
뒤를 잡는 거니까 뭐.
다 그냥 좁혀지고 있고. 집도 주의해야 하고.
여기 레토나 있다.
집에서 볼 수도 있어, 뒤에.
집이 없겠지. 여기 인 아니네?
이 오른쪽에 시체 있고.
바이.
이 오른쪽 바위에 시체 있었어. 자기장, 집.
와, 집이야 이거.
도로 건너는 게 문제인데. 그 버그 알지? 옆 도로에 연막 안 펴진 거 주의하고.
치약도 없네 여기.
내 마지막 음료수.
진통약이 들게.
그래서.
1분?
아, 개반데 이거?
무조건 건너야 돼. 일단 집에는
더블 쪽으로 가는 것보다 저 뒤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응?
저 2층 집에도 못 준 각에서 날 거야.
아니 총소리 잠시.
총소리 지금 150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165쪽으로 들렸는데.
나 해우소까지 붙어보자. 아, 몰라. 모르겠어. 어떻게 되겠지. 해우소에 근데 있을 것 같아.
저기 사람 있네. 60, 60에.
아, 있다 있다. 앞에 있다. 60에 3 있다.
저 2명. 와, 저게 헤드를 맞아줘. 샷. 15초 남았고.
더 있을 거 아니야 저기.
진우야 왼쪽 그 뭐야 저기서 주의하고 저기 레토나랑 해우소에 있거든. 저기 사람 하나 간 것 같은데, 그치? 가야 좁혀지거든. 하나는 무조건 죽어.
어차피 두 명 누워가지고 쟤네 많이 꼬였어.
쏜다.
뭐야?
야, 근데 쟤 기절이야.
씨발. 나 개실핀데 큰일 났다. 아.
가야돼 가야돼.
저기 저기 있네 사람.
저기 쏜다.
150.
165에서 쏜다.
저기 기어다닌다. 보이지, 진호야? 2에 기어다니잖아.
아, 보인다.
3명. 개웃기네 진짜 저거. 정작 저 집에 아무도 없었어.
싫어할 거 아무것도 없어.
뒤에 있다.
나 일단 가만히 있을게.
샷, 바로 죽었다. 아까 그 파티 전멸이고 이 방향에 기어다니는 애 있었고 그 집이 어차피 집 원이거든. 집 먹어. 수탄만 안 맞으면 돼 이거. 집 살아 여기서 여기서 쏘면 돼 얘네들. 기어다니잖아.
아, 근데 저 방향에 있었어. 저 방향. 165.
이 방향에도 저기 기어다니는 애 있었거든.
어, 확인.
뒤에 생긴다.
진우가 쏠 수 있어. 동남이 치료할 거 없어?
어.
프라이팬 그냥 빼는 게 어때?
다 빼지?
야, 연막 무지개 깠네.
<laughs> 지금 사신이 하나 기어가거든요. 그 나무 뒤에 있었어.
아, 보이네요. 뭐 뛰어올 때 잡을게요. 그냥 지금 안 건들고.
저기가 라스트 같은데? 저기 애들이.
저거 두 명.
여기 세 끼리.
저기 기어다니네. 그 나무 근처에 기어다니네.
아, 그니까 알아. 저기 두 명이고 내가 알기로 저기 멀리에도 한 명 있었단 말이야. 나 건널 때 손에.
맞아, 맞아. 150, 아까 그 얘기했던 165 거기 걔네들.
이거 뭐 지금 안 건들게 굳이.
지금 저기 나무에 한 마리 죽은 거지. 그러면 오케이.
재미 많이 보네 진우.
하나 뛴다.
하나.
다 죽었, 하나? 연막 안에 있겠네. 그 돌 뒤에, 아, 쟤네 다 죽었구나. 그럼 165 라스트구나.
165쯤에 한 명 있을 거야. 노잼승? 설마?
그건 아닐 거야. 충분히 저 1층 집에 붙을 수도 있지 않나?
내 원 중심이야.
굳이 찾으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차피 원 편이니까. 길리니까. 저 집 뒤편이 제일 의심스러워.
집 뒤편이 좀 있지.
아닌가?
담벼락 쪽이나. 어, 있다.
어디에?
<laughs> 진우.
나이스.